빠바 종합실전 문제 몇 페이지냐? 이게 88인가? 89페이지 19강 5번 문제 들어가자. 네모 안에 어법에 맞는 표현 고르는 건데 일단 어법은 선생님하고 해석을 하면서 직접 보도록 하고 일단 이 글의 소재는 conspiracy theory, 음모 이론이야. 음모 이론에 대해서 그냥 쭉쭉 나오는 거야. 뭐 어떤 그 주제가 어떤 한 군데에 딱 한정돼 있다라기보다는 일단 내용을 한번 읽어보자. 보통 이렇게 주제가 딱 한 문장에 요약되어 있지 않을 때 우리는 그냥 A는 B다 라는 생각으로 이 글을 읽어가면 돼. 그러면 A에 해당하는 내용이 바로 conspiracy theory인 거야. 자, 일단 보자. 심지어 직면될 때 뭐랑? 증거와. 자, 명사 뒤에 전명구 들어가니까 이렇게 수식이겠지? 어떤 증거니? To the contrary. 반대되는, 어떤 반대되는, 대립되는 증거와 직면될 때. 자, 그러면 직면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직면되어져야지. 그지? 바로 뒤에 이렇게 명사가 안 나와 있잖아. 그지? 이런 것과 직면되어졌다. 그래서 여기서는 답은 faced가 되겠다. 우리가 face가 이렇게 그 타동사지. 뭐뭐와 직면하다. 바로 명사가 바로 나오는데 여기는 명사가 없잖니. 그래서 faced. 그리고 이렇게 부사절에서 pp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은 주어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심지어 그들이 직면되어질 때에도 반대되는 증거와 직면되어질 even when 때조차 심지어 이렇게 직면되어질 때 많은 사람들은 받아들입니다. 음모 이론을 뭐로서? 사실로서 받아들입니다. 해놓고 콤마 ing니까 이건 분사구문이겠지. 자, 그럼 뭐 믿으면서. 자, 뭐라고 믿니? 강력한 사람들이 working together. 자, 함께 작업하고 있다고. 뭐 하려고? 바로 대중을 속이기 위해서 작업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믿으면서. 자, 실제적으로 뭐 우리나라도 엄청나게 많은 음모 이론이 돌아다니지. 물론 그 중에서 또 상당 부분은 또 사실로 드러나기도 하고 어쨌든 이런 음모 이론을 받아들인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음모 이론에 이 글은 관한 얘기다. 자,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믿는 사람들, 뭐를, 어떤 계획들, 뭐와 같은 바로 alien, 외계인의 생명, 외계 생명체의 증거를 숨기는 것과 같은 그런 계획이 can be successfully executed, 성공적으로 실행될 수 있다라고 믿는 그런 사람들에게 there are nearly infinite number of, 자, 거의 an infinite number of 하니까 무한하게, 무한하게 많은 가능한 음모 이론들이 있습니다. 어떤 이론들? 자, 여기서는 뭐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 바로 이론을 수식하는 형용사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뭐 to pursue, 추구해야 할, 이렇게 추구해야 될 엄청나게 많은 수의 음모 이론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whenever 뭐 할 때마다 바로 끔찍한 사건의 어떤 원인이 can't quite be explained, 꽤 설명되어질 수 없을 때마다, 그렇지? 이유가 확실하게 설명되어질 수 없을 때마다 그들은 seek out, 찾아냅니다. 한 단체 또는 조직을 찾아냅니다. 그런데 그 단체와 조직은 could have been responsible, 뭐야? 책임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 어떤 그 끔찍한 사건의 원인이었을 수 있다 이 얘기지. Could have, have 플러스 pp가 조동사 뒤에 들어갔다는 거는 선시제지. 그래서 뭐야? 이런 단체가 책임이었을 수 있는 바로 그 사건에 대한 원인이 되었을 수 있는 그런 그룹이나 단체를 찾아낸다 이 얘기지. 그리고 whenever 뭐 할 때마다 이러한 종류의 추측이 is posted 게시될 때마다 어디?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에 게시될 때마다 there is potential 어떤 잠재력이 있습니다. 잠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추상명사 다음에 that이 왔으니까 이거는 동격의 that이야. 뒤에는 완벽할 거야. 어떤 가능성이니? 우리는 그것이 go viral, 입소문이 나는 것을 보게 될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물론 뭐 지각동사로서 여기 동사 원형이 왔다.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러한 종류의 추측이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에 이렇게 게시가 되면 바로 우리가 그거를 입소문 나는 걸 볼 가능성이 상당하게 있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 충분히 흥미가 있으면 입소문이 난다 이거지. 그러면 이것, this, 이것이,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문장 넣기 충분히 나올 수 있어. 그런데 이것이 draws in more people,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그래놓고 관계대명사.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몇몇은 find, 발견합니다. 뭐라고? 그 생각, 어떤 생각? 그 진실을 추적한다는 그 아이디어, 뭐 뒤에 있는? 그늘진 음모 뒤에 있는 진실을 추적한다는 그 아이디어가, 자, that절의 주어가 뭐야? 바로 아이디어지? 이게 단수니까 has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똑같은 종류의 어떤 매력을 가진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자, 뭐와 같은? The same은 as지. 뭐와 같은? Mystery novel, 미스테리 소설을 읽는 것과 같은 그런 똑같은 종류의 매력을 가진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글 같은 경우는, 자, 이거는 뭐 한 문장 안에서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주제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말 그대로 이거는 뭐에 관한 글이다? Conspiracy theory야. 자, 반대된 직면을 만났을 때 사람들은 뭐 한다? 음모 이론을 가진다. 그지? 자, 음모 이론에 관해서 이 얘기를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세상에는 엄청나게 너무나 많은 음모 이론들이 있다. 누구에게?
예를 들어서 뭐 외계인에 대한 증거를 숨겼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어떤 끔찍한 사건이 설명되어질 수 없으면 이런 사람들은 뭐한다? 자, 음모 이론을 생각해낸다 이거지. 그래서 이러한 종류의 추측, 이게 바로 음모 이론이지. 이게 만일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에 게시가 되면 그것은 뭐야? 자, 입소문이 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야. 자, 이렇게 입소문이 나게 되면 이것이 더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들이게 되고, 자, 그 사람들은 알게 된다라는 거지. 바로 그늘진 음모, 바로 음모 뒤에 진실을 추적하는 것이 똑같이 매력이 있다. 이렇게 음모 뒤에 있는 진실을 추적하는 것. 자, 이게 매력이 있다는 것을 발견한다. 그래서 바로 음모 이론에 대해서 그냥 쭉 설명하는 글이었다. 그래서 뭐 어법은 얘기했잖아. 아까 얘기했다시피 처음에는 이제 faced. 두 번째는 형용사로 쓰였네. to부정사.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주어 찾기. 그래서 답은 faced to pursue has가 되겠다. 자, 그래서 답은 3번이었다. 자, 5번 문제 뭐 다른 기타 문제로 우리가 조금 조심을 한다고 한다면 아까 this 이런 부분 문장 넣기는 조심하고 그 외쪽으로는 글쎄 뭐 내용일치 문제나 나올까? 그렇게 뭐 빈칸이나 이런 걸로 내고 싶은 매력은 그렇게 들지 않는 그런 글이다. 그냥 일단 한번 공부할 때 한번 내용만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 자, 수고했습니다.